그래서?
오감 된장남이야. 버버리 체크 막 이런 거 입고 다녀.
아니, 뭔 소리 하는 거야. 아니, 이런 거 입으면은 그런 거였어?
응. 얼굴은 다 잘라줄게, 너희들. 얼굴은 소중하니까. 2층 사람 많지 않나, 지금? 되게 귀엽게 생겼어. 언제 샀어, 그래서?
카메라? 이거 카메라 산지는 좀 됐는데?
왜 샀어?
필름 카메라잖아. 필름 카메라를 이제 쓰려고 산 거고, 필름 카메라 중에는 제일 제일 소형이야, 지금.
얼마야, 이거? 얼마 주고 사셨습니까?
글쎄, 그때 한 3, 40 주고 샀던 것 같은데.
원래 가격은 얼마입니까?
그 측정하기가 좀 어려워. 얘도 연식이 좀 오래돼서 새 거 거의 없어.
처음에 나왔을 때는 얼마였는데, 이게?
처음에 나왔을 때는 그래도 한 돈 백을 했겠지.
그럼 이거 지금 쓰는데 전혀 그런 불편함 없어? 뭐, 기능상의 문제가 없다거나.
필름 카메라는 그치, 기계식이고 이제 전자식이 거의 빠져 있는 상태니까 이제 그렇게까지 관리만 좀 잘해주면은 쓰는데 이상은 좀 없지.
음.
그러니까 관리만 잘해주고 하면은 계속해서 쓸 수가 있지. 필름 카메라의 장점은.
이 카메라 이름이 뭐라고?
여기 써있지. 롤라이 35S.
롤라이? 롤라이가 브랜드야?
롤라이랑
35S는 제품명이고?
35라는 모델명인데 그 중에 S라는 모델이 있고 그냥 35가 있고 35T라는 모델이 있어.
음, 음, 음.
그 총 세 가지가 있는 거지.
이거 쓸데 없잖아.
뭐를.
이거 써?
지금이 안 쓰지. 필름 카메라 많으니까. 그러니까 이거의 장점이 있어. 이거의 장점이 뭐냐면 일단 목측식 카메라야.
뭔데? 그게 뭐야? 목축식이?
목측식이라고. 그러니까 초점을 내가 거리로만 계산해서 잡는 거야. 그래서 여기 상단에 보면은 여기에 이렇게 거리 값을 잡을 수 있는 데가 있지.
음,
이렇게 여기 보면 이렇게 거리.
음, 음,
이 카메라에서부터 지금 내가 찍으려고 하는 초점이 맞아야 되는 데가 여기 이렇게 거리로 있는 거야.
음,
그래서 이렇게 대충 내가 거리 값을 가지고 찍는 거야.
음,
그래서 이제 많은 기계적인 부품들이 빠져서 여기가 이렇게 작게 만들 수가 있었다 라는 게 있는 거고, 이 카메라가 유명하게 된 거는 영국의 엘리자베스 1세인가 2세인가 그 여왕님이 쓰면서 유명해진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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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진짜?
응.
이쁘긴 하네.
쓰면서 유명해진 거고,
이 브랜드에선 그러면 자동은 안 나와? 오토는 안 나와?
지금 있지. 그러니까 있긴 있는데 그 이 35라는 모델이 그런 건 거고.
음. 이거 완전 옛날 거겠네, 그러면?
옛날 거라니까?
몇 년도 나온 거야?
연식은 나도 정확하게 몰라.
알겠어. 오늘도 참 쓸데없는 거 보여줘서 고마워.
마무리.